자, 증시가 좀 이제 내려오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죠? 뭐 그렇다고 하락을 보지 마시고요. 먼저 우선 좀 뭐 오랫동안 올라갔기 때문에 좀 하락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음봉이 필요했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더 이상 못 올라간다 했던 구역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뭐 당연하게 음봉이 나와야 되는 건 맞는 겁니다. 주식에는 원리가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추적했던 원리 중에 하나는 어, 하락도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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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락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상승할 때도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이렇게 상승하거나 이렇게 하락하는 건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 내려갈 때도 제가 어, 방송에서도 그렇고 영상에서도 내려갈 수가 없다. 하락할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여구역 오천팔백오십 위에서 맴돌고 이백일선을 끼고 횡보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상승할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상승할 준비를 하고 올라가는 거지 그냥 올라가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식은 박스로 움직인다고 그랬기 때문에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이게 횡보라는 걸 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음봉을 띄고 좀 더 내려온다고 해도 박스 안에서 횡보하는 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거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오천팔백오십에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이백일선을 끼고 횡보하면 지금 오십일선이 고개를 들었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지수가 오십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띄어져야 완벽한 상승한 상승의 조건이 갖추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데드 크로스가 난 상황에서 주가가 여기까지 막 뻗어가는 일은 구십 퍼센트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잡주식, 밈주식은 가능하지만 올라가지 못합니다. 이거는 주식의 원리입니다. 제가 주식의 원리는 이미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원리를 많이 찾는 사람이 주식을 잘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주식의 원리들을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금도 매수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인버스로 수익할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 원리들을 많이 찾아내는 사람들이 주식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리상 네, 잡주 밈주식은 아닌 이상 뭐 시간에 빨리 상승 추세의 준비가 끝나서 빨리 올라가는 이런 시간의 차는 있을 수 있으나 단기적으로는 못 올라간다. 뭐 이게 올라간다 해서 또 여기까지다. 얘 이거 화살표가 여기까지 올라갔으니까 여기까지 못 올라간다는 거야. 되게 심오하게 복잡하게 주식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고요. 우선은 네, 지금 당장 빠른 시간 안에 무슨 호재가 터져도 쭉 뭐 호재가 터져서 지금 뭐 쭉쭉쭉 올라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단기간 안에 주가를 여기까지, 지수를 여기까지 끌어올려서 오십일선과 이백일선을 빨리 골든크로스를 단기간에 만든다고 하면 우선은 상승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해서 쭉쭉 뻗어나갈 수 있겠으나 여기서 횡보한다고 치면은 아직으로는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일, 이 주 정도 네, 상승을 할 준비를 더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했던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남아있죠. 뭐예요? 골든 크로스가 나더라도 오십일선 밑으로 떨어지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보통 이런 상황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려고 하는 상황에서는 여기서 마치 골든 크로스 나면은 상승할 것처럼 일반 투자자는 생각하잖아요. 그때 여기서 이백일선과 오십일선을 뚫는 음봉이 나와가지고 하락 추세로 갔던 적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좀 지켜봐야 하고요. 골든 크로스가 났다고 무조건 상승이 아니고 그 후까지. 그리고 이번에 뭐 제가 말씀드리거니와 여기까지 못 올라간다는 말을 지금 해드렸는데 다른 진, 어, 유명한 트레이더들도요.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난 상황에서 그리고 이백일선을 위로 넘어갔을 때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간 이후에서는 하락해갖고 꺾여서 내려갔었다. 그래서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된다. 이게 주식의 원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사람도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백일선 위로 해서 이 퍼센트 이상으로까지 올라간 다음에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라는 사람도 있고 이 퍼센트 상승 후에는 하락으로 변한 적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은 하락장으로 갈 거다 라고 하면서 왜 하락장으로 가냐? 관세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인플레이션도 올라갈 것 같고 그리고 연준 같은 경우는 지금 구월 달에 금리를 어, 인하할 거로 예상을 하고 있다. 좀 금리 인하 시간을 뒤로 미뤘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는 우리가 중요하지는 않고요. 그 주식의 원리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아, 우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 조심하고 아직까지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남았구나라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하여튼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답지는 골든 크로스가 나야 되니까 오천팔백오십 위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이백일선을 끼고 왔다 갔다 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드는 게 최고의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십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게 최고의 시나리오가 되겠고요. 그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와서 하락으로 돌변하는지 않는지 돌변하는지까지 우리는 확인하면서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오, 오늘은 그냥 내려오는 거는 그냥 형식적으로 내려와야 되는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내려가게 되면 이제 하락 상승은 끝났다라는 이야기도 나올 텐데요. 뭐 그 말이야 뭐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상승이 끝났다, 이제 하락할 거다, 그런 거는 우리가 추적하는 그런 거 확인이 된 후부터 이야기를 나누자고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우리가 삼백육십 부근까지, 삼백삼십이 뚫리면 삼백육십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죠? 그래서 삼백육십을 딱, 삼백육십을 딱 치진 않았고 삼백오십오 정도 갔었는데요. 하여튼 지금으로서는 막바지, 네, 목 끝까지 찬 상황 역시나 데드 크로스가 난 상황이기 때문에 쭉쭉 뻗어가는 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횡보하면서 상승할 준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여기 갭이 있어서 갭을 채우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오십일선을 만나러 가야 돼서 오십일선을 만날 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셔서 하락하는 걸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 이게 중요한 건 오십일선 밑으로 지수가 주가가 떨어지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서는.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우리가 백삼십오까지 봤었고요. 그리고 백삼십오에서 역시나 이것도 이백일선 밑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실적이 있잖아요. 실적으로 해서 갭상은 한번 나올 수 있어요. 변동성이 크게 나오게 되면 원래는 오르지 못한다고 했던 지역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략적으로는 뭐 백사십오에서 백오십까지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튼 저튼 실적은 로또기 때문에 알 수 없는 부분이라서 상황적으로 실적이 없다고 그러면 여기 오 지역까지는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횡보하거나 이백일선을 깨고 횡보하면서 네, 상승할 준비가 끝나야 올라갈 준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보시면 되겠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지금 여기서 매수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좀 기다리고 기다려서 매수가 가능하다고 하면은 박스 하단이 지금은 이백일선, 제가 이백일선을 끼고 횡보하는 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백일선을 매수한다고 하면 조금 떨어지더라도 마이너스가 크지 않겠죠. 하락장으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하면요. 그래서 매수 자리는 이백, 백이십오, 백이십칠 자리에서 매수하시면은 하락장으로 돌아서지 않으면 나름 저점 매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팔란티어도 한번 볼게요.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지금 백이십오까지 올라갔는데요. 차트적으로는 다 좋습니다. 데드 크로스도 없고 문제적인 것도 아닌데 항상 말씀드렸거니와 지수가 무너지면 종목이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수를 보는 거를 일 번으로 하는 건데요. 지금 지수가 이제 음봉이 나오면 네, 자연적으로 팔란티어도 살짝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건 기본적으로 따라와야 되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팔란티어는 우리가 예상했던 지역이가 여기죠. 네, 마지막 여기 위에는 우리가 차트가 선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게 올라가게 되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예상했던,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예상했던 점, 그리고 이제 추가 발산을 해야 되는 지점을 이조로 잘 뒀던 건데 정확히 거기까지는 올라가진 않았어요. 백삼십팔까지는 백삼십삼까지 올라갔는데 여튼 저튼 지금으로선 백삼십팔을 뚫어줘야 추가적 상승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좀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네, 백십사 정도에서 매수하시면은 좋은 매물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제가 괜찮은 매물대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지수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그래도 저점 구역이 될 수 있는 차트상 흐름은 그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지금은 제일 중요하고요. 오천팔백 위에서 맴돌거나 머무르거나 아니면 이백일선을 끼고 횡보를 해야 골든크로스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뭐 뉴스 같은 것은 제가 쳐다보, 찾아보니까 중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사람이 신흥시장으로 투자해야 된다. 제이피모건에선가 어디서는 이제 신흥시장으로 투자해야 된다. 또 어디서는 신흥시장으로 투자하면 안 된다. 그런데요. 둘 다 들을 필요 없는, 일반 투자자로서는 들을 필요 없는 얘기들이고요. 어, 이것저것 뉴스는 나오는데 그닥 뭐 증시랑 연결되는 뉴스도 눈에는 보이진 않습니다.
뭐 연준이 이야기하는 얘기, 펀드 매니저 하는 얘기 그렇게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항상 중요한 거 없었고 지금도 역시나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고 추적하는 이 지수로 해가지고 확인하시는 게 제일 더 정답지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티엠에프는요. 채권이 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보는 사람들이 채권 때문에 증시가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다는 점, 그것도 참고하시고, 그리고 뭐 그거는 그렇지만 저는 우선은 채권으로 돈 번 사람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저번에 제가 이번에 만약에 증시가 하락하면 먹을 거리는 뭐라고요? 에스큐큐큐다. 먹을 거리는 금? 아니다. 그 증시가 하락하게 되고 이제 향후적으로 금과 에스큐큐가 있는데 상황적으로 교집합도 있습니다. 금이 올라갈 확률과 에스큐큐가 올라갈 확률이 그 같이 적용이 되는 그 교집합이 있긴 있는데, 이번에는 떨어지는 건 관세로 인한 경기 침체로 넘어가게 되면 에스큐큐가 훨씬 더 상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주식하는 인버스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보셔야 돼요. 증시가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걸 판단해야 돼요. 이렇게 교집합이 있는데 상황적으로 여러 가지 악조건이 일어날 건데 그 악조건을 가지고 제일 많이 영향을 받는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그건 에스큐큐큐예요. 제가 작년에는 에스큐큐와 금을 샀지만 금을 좀 더 포커스 했었잖아요. 왜냐면 금이 상승할 확률이 더 높은 가치를 가졌기 때문에. 왜? 관세에 경기가 좋다는 거, 증시가 떨어진다는 거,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그럼 에스큐큐는 많이 못 떠요. 관세라는 불안감은 있지고 증시가 하락함으로써 뜨긴 하지만 경제가 좋아요. 그럼 경제가 좋으면 증시는 뭐 올라간다고 그랬죠? 그럼 에스큐큐큐는 어떻게 돼요? 올라갈 힘을 잃어요. 인버스는 방향성을 띄어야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경기가 좋은데 에스큐큐는 방향을 띄울 수가 없어요. 단기적으로 공포, 관세, 인플레이션의 공포 때문에 팍 떴던 적이 있었죠. 그 정도지 에스큐큐가 막 방향성을 뛸 수는, 띄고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또 관세 전쟁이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다 라고 하면은 거기 경제가 좋다 하면 금이 뜹니다. 하지만 에스큐큐 뜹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관세로 인해서 계속 이어지면 그 뭐가 와요? 경기 침체고잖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생각할 건 뭐예요? 금도 안 산다. Q는 올라갈 확률에 속해요. 금은 지금부터 떨어지게 되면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금을 보시는 게 좋고요. 제가 금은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으로서 에스큐큐를 보는 게 형, 제가 정답일 수는 없겠지만 형식적 해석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근데 아직 경기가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금도 상승은 유효합니다. 관세가 아직 유효하고, 그리고 관세로 인해 인플레이션 올라간다고 하면은 우선 에스큐큐가 올라가기보다는 금이 더 빠르게 오를 거예요. 그러나 지디엑스 보시면 아직까지는 막 튀어오르는, 아직까지는 금이 죽지 않는 이유가 그런 부분들인 거예요. 경제가 좋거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걱정이 되거든요. 경제가 좋고 인플레이션 걱정이 되면 금값이 올라요. 이게 기본적인 형식의 금의 원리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오려고 그러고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막 늘어나면서 경기 침체 분위기로 쓸려가면 그럼 금은 시나브로로 꺼지면서 에스큐큐큐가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게 과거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다음 먹을거리는 지금으로선 증시가 하락한다면 이 종목이 될 거다. 그게 에스큐큐큐다. 하지만 지금 제가 하락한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에스큐큐큐는 인버스를 또 잘못 해석하면 안 되고, 인버스도 매수하기 시작하면 하나의 엔비디아다, 하나의 테슬라다 하면서 운용을 하는 거지, 증시가 떨어질 거야 불안해 하면서 인버스를 운용하는 게 아니다. 인버스도 운용하는 방식을 알아야 되는데 그냥 증시가 떨어지면 인버스를 사야 된다라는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에스큐큐 일 년 동안 들고 있었던 거 보셨죠? 그냥 매물대에서 매수하면 증시가 하락할 때는 에스큐큐큐도 하나의 저한테 테슬라 같은 하나의 종목입니다. 인버스 종목이 아니고 하나의 사랑스러운 종목이 되는 겁니다. 하락할 걸 대비해서 매수한 게 아니고요. 그냥 얘도 매물대에 왔기 때문에 매수해서 이번 연도에 수익을 한 겁니다. 금도 제가 일 년 갖고 있었죠. 금도 매수 시기여서 매수해서 수익을 우리가 크게 할 수 있었던 거지. 그 증시가 떨어질 거야. 금이 올라갈 거야. 증시가 떨어져서 안전자산으로 옮길 거야. 채권이 어쩌고. 우리 제가 그런 말 많이 했습니까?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그죠? 그냥 매물대입니다. 매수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에스큐큐도 그냥 하나의 저한테는 테슬라입니다. 증시가 떨어지고 에스큐큐 올라가니까 뭔가 하락한 거에 대비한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에스큐큐는 그냥 하나의 종목입니다. 이렇게 주식이 원리를 알고 하시면 좀 더 인버스라는 종목을 바라보는 시각이 틀려지면서 투자하기가 좀 쉬워지실 겁니다. 뭐 여러분들은 제가 에스큐큐나 금을 매수해서 수익한 거를 말씀드렸고, 매물대 매수하면서 어떨 때 매수하는 건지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이제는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런 종목을 보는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종목을 보는 시각을. 금은 증시의 헤지 역할을 해. 증시가 떨어지면 안전자산으로 가. 경기 침체가 오면 안전자산으로 가. 이렇게만 배워요. 그러니 운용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기본적인 원리만 가지고 이제 금을 투자해야 되나? 증시가 떨어진다고 그러면? 그럼 이제 안전자산 옮겨야 되나? 채권을 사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주식의 원리를 많이 알면 알수록 훨씬 더 단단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투자함에 있어서도 훨씬 더 단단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겠죠. 계속 우선은 음봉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음봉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라서 그렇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는 장대 음봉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장대 음봉이 주식의 방향성을 바꾸지 않으니까 그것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지수 보세요. 지수가 이렇게 올랐는데 음봉이 안 나오는 게 이상한 거죠.